발차기.
결국엔 태권도 다녀.
어, 나도 태권도 다녔잖아. 내가 발차기 했을 때 존나 역수가 존나 해가지고 다친 거야.
자, 여러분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쳤다는 거네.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할게요. 시조의 종류. 우리 시조의 종류는 도시조와 현대시조는 시대로 나누는 거죠. 어차피 우리는 도시조만 배웁니다. 그러니까 고전 시가에서 나오는 시조만 배우고요. 현대시조는 현대시에서 시조 형식을 좀 넣는 정도. 그래서 시조의 형식을 변형을 많이 해요. 그 정도고. 자, 형식 여기 평시조 들어가겠죠? 평시조. 그 다음에 어시조, 사설시조 이렇게 있는 건데, 어시조는 사설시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초장, 중장, 종장 중에 하나만 살짝 길어진 정도인 거고, 그래서 어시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사설시조가 중요하죠. 조선 후기에 와서 시조의 향유계층은 사대부에서 평민층으로 확대되어 관념적, 유교적 내용에서 탈피하여 다양한 현실적 삶을 다룬 작품들이 창작이 되었다. 형식 또한 각 장의 사음보의 정형성이 파괴되어 장형화, 길어진 거죠. 대개 평민들이 창작해서 작자 미상인 경우가 많고, 서민들의 소박한 생활 감정, 고달픈 생활을 웃음으로 극복하려는 해학과 세태풍자, 그 다양한 것들이 쓰이게 된 거죠.
네.
자, 이 길이로 따지면 단시조, 그 다음에 연시조. 한 수로만 이루어진 거를 단시조, 평시조랑 같은 말이고, 두 수 이상이 연구분이 되어 있는 것이 연시조죠. 이렇게 종류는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 시대에 따라서는 아까 얘기했죠. 고려 말에는 고려의 국운이 쇠퇴하는 것이 가장 큰 이슈였죠.
고려. 네.
그 다음에 조선 전기는 조선 건국이죠. 조선을 건국해서 새 나라의 기틀을 만들었다. 조선 건국으로 인한 새 나라의 기틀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조선 후기는 서민층의 비판과 지배계층에 대한 서민층의 비판과 서민의식의 성장, 아까 얘기했죠.
언제?
조선 전기 때는 주로 고려 왕국에 대한 회고와 조선 개국 공신들의 송축, 유교 충의, 자연친화 이런 게 주로 쓰였고, 조선 후기에서는 뭐 풍자, 해학, 현실적인 삶, 솔직한 생활감정 이런 것들. 그리고 시조의 향유계층도 많이 다양화가 되죠. 원래는 유학자 위주였으나 기녀에서부터 평민 가계까지 가는 거야. 시조는 조선 전기에 사대부 계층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창작되었는데, 이제 전기에서 중기 넘어갈 때쯤 기녀들이 좀 끼고 후기로 갈수록 평민 가계 등까지 시조를 향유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시조 주제가 다양해지는 거죠. 형식도 다양해지는 게, 고려 말에서 조선 전기에는 주로 평시조만 쓰이다가 중기 이후에는 평시조, 연시조, 사설시조 이렇게 다 쓰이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시조 형식이 보다 다양해져요. 얘가 왜 위로 올라와 버렸냐?
중의적 표현?
아, 여기에 1번이 위로 올라와 버렸네. 그죠? 이거를 밑으로 써야겠다. 자, 이 1번이거든요. 요거를 쓰는 게 낫겠죠?
수양산.
중의적 표현. 중의적 표현. 이렇게 위로 넘어가 버렸네. 1번이 수양대군. 아, 수양산이라고 1번이 뭐로 돼 있니? 1번이 수양, 둘 다 써있는데 1번을 수양산이라고 하고, 수양산, 2번이 수양대군.
대기. 둘 다 써 있어요.
공교롭게도 수양이라는 이름이 겹쳐서 중의적 표현을 쓴 겁니다. 수양산은 백이숙제가 은둔하던 곳인데 백이숙제를 합쳐서 이제라 그러거든.
네. 이제
이거 하던 곳인데 백이숙제 누구예요?
옛날 고사
백이숙제가?
그 옛날 고사에
자연 친화하는 애들.
아닌데.
어, 맞지 않아요?
그 이거 물 씻은 거 위에 물 씻은 거 그리고 사회.
그거는 소부허유야. 그거 소부허유라고.
걔가 백이숙제?
아, 잘못 말했네요.
그거 왕 데려갔는데
백이숙제는 걔네 아니잖아.
아, 그 고사리 캐먹고 산.
거절한 거 아니에요?
그거 소부허유라고.
백이
아니, 고사리 캐먹고 산 그 사람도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야. 백이숙제는. 고사리가 자연친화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 임금 그거 새로운 임금을 거부하고 산에 들어가서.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백이숙제는 그러니까 주나 은나라의 왕자예요. 그러니까 형제야. 백이숙제는 은나라의 왕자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워낙 춘추 전국시대잖아. 은나라라는 나라에 밑에 또 제후국들이 있잖아. 얼마나 많겠어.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여러분 너네 본 19금인가?
왜요?
그 왕좌의 게임이라고 미드가 있어요. 영드냐 미드냐. 근데 거기서도 그 왕좌의 게임이라는 게 뭐냐. 그 가운데 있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를 사이에 두고 옆에 나라들은 다 그 나라를 섬기는 나라들이야 사실은. 그러니까 제후국들이라고.
네.
근데 그 제후국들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왕좌의 게임이 시작되는 거야. 내가 왕이다.
미국이에요, 미국? 어, 재밌겠다. 미국을 향한 반란?
재밌어요. 영드일 거야. 영국 드라마인데 근데 19금이라 너무 야하고 잔인하고 겁나 야해요.
야해요?
저거 무조건 보겠다, 이제.
<laughs> 19세가 돼서 보세요.
저
아니 뭐 지금 보도 상관없는데 많이 야해요.
정말 정어랑 준성은 저 좋아해서 보겠다.
많이 야하고 많이 잔인해요.
난 왜?
그래서 그거랑 똑같아요.
가끔 좋아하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판 왕좌의 게임 같은 건데 중국이 사실 원조예요. 춘추전국 시대가.
네.
근데 은나라를 섬기는 나라 중에 주나라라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주나라가 갑자기 막 크기 시작했어.
네.
그러면서 주나라의 무왕이, 그러니까 거기도 왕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왕은 은나라의 왕을 섬기는 왕인 거야. 은나라의 왕자들인데 얘네들은 그거예요. 맞아요. 그건 좀 비슷해. 왕이 되기를 거부하고 자연 속에서 살고 있었던 건 소부여랑 비슷해. 어쨌든 이제 얘네들이 있었는데 주나라 무왕이 쳐들어가는 거지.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의 무왕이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 소문을 들은 거지. 그래서 백이숙제가 막아요. 무왕을, 주나라 무왕을 막고 뭐 하는 거냐 네가 지금 미친 거 아니냐? 어떻게 역적이 될 수가 있냐 하면서 이게 만류를 하죠. 근데 백이와 숙제는 워낙에 존경받는 사람이라 함부로 죽이기는 뭐 한 거야. 그래가지고 주나라 무왕이 얘네들을 한테 뭐라고 하죠. 너희들 죽이지 않겠다 여기서. 하지만 이건 내 자비다. 너네가 한 번만 더 까불면 죽여버리겠다 하고 얘네들 무시하고 은나라 가서 멸망시키고 주나라를 세우죠. 그래서 백이숙제는 그때부터 수양산이라는 데를 들어가서 고사리를 캐먹다가 굶어 죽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사실 백이와 숙제가 그 지조절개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들이에요. 우리나라의 누구 같은 거야?
정몽주.
정몽주 같기도 하고 또 이 시조를 쓴 성삼문, 사육신 같은 느낌인 거지.
사육신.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지조절개의 상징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래서 백이숙제는 중국인들에겐 그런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라는 말이 나오면 그 충의 상징인 거지. 그런데 하필 백이숙제가 고사리를 캐먹다가 굶어 죽은 산의 이름이 수양산이네. 근데 이 계유정난에서 세조가 된 사람이 수양대군이잖아.
양대.
그러니까 이 공교롭게 수양이라는 이름이 겹치면서 중의적인 의미를 갖게 됐고, 거기서 이제 이 시상이 떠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양산을 바라보며 이제를 한하노라, 백이숙제를 한탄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띠용하는 거야. 수양산을 바라본 것까진 괜찮은데 왜 백이숙제를 한탄하냐고. 그러니까 한탄한다는 건 약간 탓하는 거예요. 백이숙제를 약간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자, 우선은 이번에 이제의 지조를 탓하면서 자신 성삼문이 이제보다 더 큰 지조를 지녔음을 강조.
자랑. 아하.
자랑까지는 아니고 강조. 그러니까 이건 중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열받을 일일 수 있겠죠. 백이숙제를 섬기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음.
왜 그러냐? 이제 나와요. 굶주려 죽을진들 채미도 하였는가. 채미가 고사리 캐먹는 걸 의미하거든. 그러니까 굶주려 죽었으면 죽었지 고사리를 캐먹었다는 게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고사리라도 캐먹은 게 약간 지조절개를 떨어뜨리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비록 후세의 것인들, 비록 풀떼기인 것인들, 그게 누구 땅에 났는데, 어쨌든 지금 수양산도 주나라 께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주나라 땅에서 난 고사리를 캐어 먹었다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생각할 때는 백이숙제의 지조절개를 의심할 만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사리를 캐어 먹음. 근데 이거 다 중의적 표현이거든요. 채미는 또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거 1번 라인 수양산으로 해석하면 채미도 중의적으로 고사리 캐어 먹기가 되겠고, 근데 두 번째로는 이 수양대군이라고 생각하면 나라의 녹봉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작품을 수양대군의 세력에게 썼다라고 보자면 수양대군을 바라보며 라고 해석할 수 있고, 채미를 하였는가, 이거를 나라의 녹봉을 받고 있는가, 그러니까 당연히 단종을 섬기다가 세조편에 쓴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혹은 무서워서라도 세조가 워낙에 다 죽여버렸으니까. 그래서 나라의 녹을 받으면서 그냥 섬기는 자들에 대한 풍자도 있는 거라고, 이 작품이. 녹봉이 뭐야?
돈.
월급. 나라에서 주는 월급. 그래서 옛날에는 돈으로 주기도 하고 그냥 쌀로 주기도 하고 그랬죠. 비단으로 주기도 하고. 자, 비록 풀떼기의 것인데 그거 누구 땅에 놨어요? 첫 번째. 이걸 또 첫 번째 라인으로 해석하면 주나라가 되겠고, 두 번째는 세조 집권 기의 조선을 말하겠죠.
원기
됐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 4번을 좀 보겠습니다. 백이와 숙제는 주나라의 곡식은 먹지 않겠다고 하며 고사리를 캐어 먹었는데 그 고사리는 주나라의 땅에서 난 것이므로 화자는 고사리마저도 먹지 않겠다는 굳은
질
신령, 충,
절개.
절충?
지조.
절은.
절이,
절. 의.
지조절개 비슷한 거야 다. 자, 그래서 이 성삼문의 시조가 이거 말고도 많아요. 같이 나올 수 있겠죠? 혹은 성삼문께 아니더라도 시조의 주제의식으로 뭐가 또 많겠어? 지조절개 충과 관련된 시조가 얼마나 많겠냐. 그러니까 시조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순간 그 외부 지문은 무한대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거가 됩니다.
어, 싫다.
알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작품 계랑. 계랑, 홍랑, 황진이. 제일 유명한 기녀 3명. 황진이, 계랑, 홍랑. 자, 계랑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계랑이 나오다 보니까 황진이 것도 나온 거 아닐까 싶어요. 근데 뒤에 외부에 내가 넣어놓긴 했거든? 근데 어쨌든 시험 범위로 줘버렸기 때문에 더 디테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따로 하긴 할 겁니다. 자, 이화우 흩뿌릴 때 울며 잡고 이별한 님.
이화우가 배꽃비야. 우리나라에 사실 벚꽃보다는 배꽃이 우리나라의 원조거든요. 그래서 그 배꽃이 벚꽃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그게 흩뿌린다는 건 이때가 봄이에요. 이것도. 벚꽃과 배꽃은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봄에 피고요. 그래서 배꽃비가 흩뿌릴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원조는 벚꽃비가 아니라 배꽃비다. 그러니까 봄에 이별을 했다는 뜻이고, 추풍 낙엽에 바람 불고 가을에 바람 불고 낙엽 떨어질 때 저도 나를 생각하는가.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하노매. 그러니까 봄에 이별했는데 가을까지 그리워하고 있죠. 그래서 가을에 저 사람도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천리에 먼 거리를 의미하는데 여기선 실제 먼 거리라기보다도 마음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죠. 이별을 해서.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하구나. 자, 그러면 옆에 6번 비오듯 떨어지는 배꽃 또는 봄비, 여기도 무슨 이미지가 딱 느껴집니까?
아까
화강.
하강적 이미지가 쓸쓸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쓸쓸한 느낌을 자아내고, 7번에 가을바람에 떨어지는 나뭇잎, 시간이 흐른 거야. 봄에서 가을로. 여기서 역시 하강적 이미지가 있고
맞아요.
이별의 정서가 아주 심화가 됩니다.
계절 변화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쵸? 계절 변화, 시간의 흐름 다 돼요. 님과 떨어진 공간적 물리적 거리를 얘기하기도 하고, 여기 2번이 있거든요. 2번이 심리적 정서적 거리. 심리적 정서적 거리를 의미하기도 한다. 임을 향한 그리운 마음. 2번. 그래서 조선시대 시조의 전개 양상을 보여주는 거야. 자, 조선 전기의 4대부는 굳은 절의와 지조를, 기녀는 임에 대한 그리움을 많이 썼다. 표현상의 특징, 중의적 의미를 썼고 일반적 상식을 뒤엎었죠. 백이와 숙제는 지조절개의 상징인 인물들인데 그 상식을 뒤엎었고, 근데 그 상식을 뒤엎음으로써 자신의 지조절개를 더 부각했죠. 자, 평시조 가작품부터 평시조, 절의적, 그 다음에 약간의 풍자가 들어가 있고요. 풍자적. 백이와 숙제 고사가 제재가 됩니다. 특징, 중의법, 설의법을 통해 설의법도 체크를 좀 하면 여기 하였는가, 여기도 있죠. 누구 땅에 났다니, 이것도 해요. 밑에 보시면 났는가, 되겠는가, 이렇게 설의법.
대상에 대한 비판을 은유적으로 드러냈다. 백이와 숙제의 고사를 인용하여 화자의 굳은 절의를 부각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 작품, 계랑의 작품입니다. 감상적, 애상적. 애상이 뭐라고?
슬
슬픈 분위기를 애상. 슬픔이에요, 슬픔. 특징은 하강의 이미지를 지닌 시어들. 이와우, 추풍낙엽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별의 상황을 효과적으로 제시했고, 또 계절의 흐름을 느낄 수 있게 했고, 그래서 나의 표현상의 특징은 하강의 이미지, 시간적 거리감, 공간적 거리감을 통해 이별의 정서를 심화했다.
계절의 흐름.
넘어가서요. 만흥 가보겠습니다. 만흥, 윤선도 만흥.
10시 43분인데.
아, 맞다.
음료수 나오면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저기에 예상 시간이 써 있었거든. 10시 40분쯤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해야지.